오늘 주시는 말씀 이사야 말씀 육십일 장, 이사야 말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메시야 구원을 이루실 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메시야 구원을 이루실 자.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음이 충만하신 메시야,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만세전부터 계획하심으로 보내주신 그 사랑의 왕, 그 구원의 기쁜 소식 가운데에 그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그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 앞에 우리가 받은 은혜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이름의 약속 앞에 나와 아버지 앞에 더욱더 힘을 내어 구원자 되신 예수님 의지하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이름 주신 감사드립니다. 그 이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힘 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육십 장에서 정말 하나님의 빛, 영광의 빛 안에 들어오는 자에게 너무나 큰 축복을 약속해 주시고요. 이제 오늘 육십일 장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은 일 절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에 가만히 봤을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말씀이니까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름 부으심 영이 임했는가 보다 이렇게 보면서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는 내 힘으로나 능으로 봐서는 육신의 눈으로 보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는 성령께서 임하셔서 성령님께서 그 계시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거든요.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이 일 절의 말씀의 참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이제 메시아의 입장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하는 거예요. 그 메시아라는 그 메시야, 어, 우리를 구원할 자, 이 메시아가 어떻게 되냐면 기름 부으심의 뜻이에요. 그래서 기름 부으심을 원어로는 마수악, 마수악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마수악가 메시야 그래가지고 마슈악라는 말로 어, 기름이 붓는, 기름의 부으심, 성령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기름을 부으사, 내게 기름을 부으사, 이 기름을 부음을 받은 자, 특별히 누구요? 오늘 말씀은 메시야, 기름 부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중에 성령의 완전한 충족을 이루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에 보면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에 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이 말씀은 바로 무엇, 어떤 의미입니까? 신성이 충만하다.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신 분이다. 그분이 바로 기름 부으심, 메시야, 마수아크, 이, 이 메시야 대신 이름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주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여기에서 나라는 것은 이제 앞으로 이 구원을 성취하실, 여기서 보니까 나를 보내서 이 기름을 부으신 목적이 뭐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는데 나를 보내시사, 누구를 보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내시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그랬어요. 이 말씀을 우리 예수님은 정확하게 인용하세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 말씀을 어, 그대로 인용하세요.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바로 뭐냐면 지금 선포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시면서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다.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나를 통하여 지금 너희 귀에 들려지고 있으며 나를 통하여 이 완전하신 신성에 충만한 육신으로 온 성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보냄바 된 자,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 그 자가, 그 구원자가 바로 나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의 여러 구절을 통하여서 그대로 입증해 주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일 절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어떤 말씀이냐? 아, 메시아시구나. 그 메시아는 어떻게 오셨는가? 바로 아버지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오셨다. 성령의 계시와 성령의 충만하심과 성령의 신성, 영으로 가득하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렇다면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그 메시아가 구원자로 오셨는데 그 구원의 목적은 도대체 뭐냐? 어떻게 오셨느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도 항상 주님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오셨음을 말씀 가운데에 가르쳐 주시거든요. 항상 주님께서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 다음에 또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른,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러다 보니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오신 거예요. 복음을 전하러 오신 거예요. 누가요? 메시야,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하나님의 구원자, 하나님이 보낸 바 되신 자, 그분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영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예수님이 선포하는 이 말씀을 주십니다. 그것도 언제요? 예수님이 나시기도 훨씬 전, 어느 정도냐? 바로 칠백여 년 전. 그때에 이미 예수님이 이런 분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확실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아름다운 소식, 성령이 충만하신 분, 말씀으로 계시의 영으로 충만하신 분이다. 당신을 얘기해 주시고요. 기름 부으심의 목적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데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구체적으로 이 아름다운 소식은 어떤 소식이기에 도대체 아름다운 소식이냐 말씀하시는데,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왜 아름다운 소식이냐? 상한 자에게 고쳐주시는 그러한 소식이에요. 그러니 상한 자는 어떻겠어요? 마음에 상심하고 마음이 어둡고 마음이 지치고 마음이 정말 어디에다 둘 곳도 없는 외로운 영혼에게 어떻게 오셨어요? 정말 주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그 마음이 확신 가운데에 새 힘을 얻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아름다운 소식이다. 우리 메시아의 구원의 소식은 바로 어떤 소식이냐? 아름다운 소식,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는 소식. 그 다음에 또 어떤 의미냐? 여기서 마음이 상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영혼의 치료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쉼을 얻는다는 것은요, 육신의 피곤함도 있지만 우리의 육신의 피곤함은 어떻게든지 져요. 그냥 그래 그때그때 그래도 어, 숨이 턱에 맞춘다 할지라도 한숨 내쉬고 나면 아 지나갔다 이래요. 백 미터 달리기 막 달리고 난 다음에 쫙 골이 나고 착 들어가면 아 이제 다 달렸다 하는 것처럼 육신의 피곤함은 그래요. 그런데 이 마음의 쉼은요 계속 되거든요. 이 육신은 피곤할 때만 피곤한데 잠자면 좀 나아지고 쉬면 좀 나아지는데 이 마음은요 그렇게 마음대로 안 돼요. 마음이 시끄럽고 마음이 곤하고 마음이 아픈 거는요 어떻게 되질 않아요. 그런데 우리 아름다운 소식의 구원자 메시아는 어떤 의미를 주시느냐? 영혼을 치료하신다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어찌할 바 모르며 지쳐있는 영혼을 온전히 치료해 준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떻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포로가 되어 있어요. 우리는 누구의 포로가 되어 있죠? 세상 나라의 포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종이 돼가지고 세상이 그저 끌고 가는 대로 이리 끌고 저리 끌고 나도 모르게 종살이를 하고 있어요. 마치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요.
그리고 마귀의 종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종이 되어서 마귀가 시키는 대로 흑암으로 저 스올로 자꾸 끌려다녀요. 육신의 정욕을 날마다 쫓아서 끌려다녀요. 내 의지로는 안 돼요. 나는 정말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고 싶은데 내 육신이 자꾸 죄의 종노릇을 해요. 이럴 때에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해주냐? 이 아름다운 소식은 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소식이다. 또 갇혀가지고 꼼짝 못하고 거기에 그냥 우울 안에 갇혀있어요. 세상 염려에 갇혀있고 환난에 갇혀있고 믿음 없는 불신앙에 갇혀있고 자기의 생각에 갇혀있고 정말 여, 자기의 욕망에 갇혀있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갇혀있는 틀이 있어요. 그 틀에서 어떻게 해요? 꼼짝 못하고 있는데 주님이 자유하라, 평안하라, 그리고 너희의 모든 수고한 짐을 다 내려놓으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오 자유, 오 자유, 나는 자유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무엇으로 기도하리, 노래하리. 우리가 참 자유는 어디서 오는지 아십니까? 예수 안에서 와요. 자유 주시는 그 이름 안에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면 사방을 보면 어디에선가 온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더 사방은 나를 우겨싸요. 사방은 나를 더 얽매이게 해요. 사방은 나를 더 꼼짝 못하게 가둬요. 사방은 나를 어떻게 해요? 포로되어서, 그죠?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도록 억압합니다. 억누릅니다. 내 삶 가운데, 내 영혼 가운데 자유함이 없이, 감사함이 없이, 기쁨이 없이 그렇게 붙들어 잡아매고 있어요. 구원은, 우리 메시아의 이 아름다운 소식은 어떠한 구원이냐? 말 그대로 아름다운 소식인데 이러한 포로되었을 때, 갇혔을 때에 완전한 자유로 이끌어주는 구원의 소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소식만큼 아름다운 소식은 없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갇혀있지요. 우리는 날마다 종이 되어 있지요. 이리저리 끌려다니지요. 이런 상황 저런 상황에 빠지되 날마다 갇혀있죠. 내 힘으로 내 능으로 안 돼서 그 갇혀있는 나를 보면서 한심스럽게 한숨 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우리에게 이 주님은 아름다운 소식이 되어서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자유와 놓임을 선포해 주시는 그러한 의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오시는 목적이 누구를 향한 목적입니까? 죽을 죄인을 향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분의 기쁨이나 그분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 죄인들을 기뻐하게 하고 만족감을 주시기 위한 너무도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 메시야 구원을 이루실 분은 또한 어떤 구원이냐? 바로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합니다. 은혜의 해. 은혜의 해는 어떤 은혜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신 해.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 임하신 세대에 사는 겁니다. 그리고 임하신 세대에서도 특별히 부활을 아는 세대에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확신하는 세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가 은혜의 때예요. 너희가 지금 은혜 받을, 은혜 받을 때다. 바로 이때가 예수님을 기다리며 소망하는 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은혜의 때는 특별한 어떤 선물이 주렁주렁 열매에서 육신적으로 생각했을 때에 육신의 축복을 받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물론 육신의 축복은 영혼의 축복을 통하여 따라오겠지요. 그러나 참 의미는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참 기쁨은 은혜 안에서 임하거든요. 예수 안에서 임하거든요. 우리에게 정말 여호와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자, 너희들은 지금 은혜 받을 때다. 너는 지금 은혜 안에 속하여야 된다. 너는 죄 가운데 있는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속한 백성들이다. 돌아와라. 그리고 이제 보복의 날, 심판의 날에 이제 가까워 왔다. 주님이 맨 처음에 요한, 어, 세례 요한이 이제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바로 말씀을 선포하시죠. 그랬을 때에 선포한 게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정말 구원이 가까, 어, 때가 가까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선포하시는 것이 무엇이었어요? 이제 은혜 받을 만한 때다. 결국은 정말 우리가 이제부터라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구원의 날인 것을 믿고 아버지의 은혜에 하나님의 말씀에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 앞으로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심판의 날, 이때를 바라보는 소망의 때, 은혜의 때에 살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 세대가 복된 거예요.
예수님을 확실히 알고 말씀을 통하여 확실히 보고 확실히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 바로 메시야 구원을 이루실 자의 말씀이 우리에게 직접 선포되어진 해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시대에 예수님을 보았던, 삼 년 동안의 예수님의 행적을 함께 보았던 그 시대의 사람들이 축복이다, 야, 예수님 만났으니 얼마나 좋았을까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말씀을 보는 한은 예수님은 언제든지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복음서를 보십시오. 사복음서는 죽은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도 행하시고 계시는 여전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 예수님을 우리는 날마다 보고 있어요. 그 예수님을 날마다 따르고 있어요. 파도가 칠 때에는 파도를 잔잔하게 명하시는 예수님을 보고요. 그 다음에 병들어 누워있을 때는 누워있는 자에게 일어나라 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요. 그 다음에 아파하고 상심한 영혼 가운데 애통하고 있을 때에 주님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라 하시면서 나에게 진정한 천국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며 소망 중에 이끌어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때가 은혜의 때요. 이때가 심판의 날이 구원의 때가 선포되어지는 때라는 것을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이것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값지게 사는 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자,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한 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죄인들에게, 가장 쓸모없는 자들에게, 가장 미력한 자들에게, 가장 값없는 자들에게, 값으로도 매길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메시야 기름 부으신 종이 직접 구원의 날, 은혜의 날을 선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에게 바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천국의 통로 되시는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요. 예수님의 보혈로 그 천국으로 향할 수 있는 길을 예비하신 메시야 구원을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깊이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아마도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할 당시만 해도 이 말씀은 그저 피부에 와닿지도 않으며 아주 무엇인가 은밀하게 쌓아두었던 무엇과도 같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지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 그 감춰뒀던 비밀을 본 자라서, 이 말씀을 볼 때, 아, 이 말씀이 이리하여 선포되었구나. 이 말씀이 하나님의 계획 중에 있었구나. 그리고 이 말씀이 이루어졌구나. 이 사실 가운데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성취하시는 능력을 봄으로 우리도 더욱더 소망 안에 거할 수 있다는 것을 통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요, 구원을 이루시는 자 메시아로 오셨는데 마지막으로는 회복을 시키시는 거예요. 아름다운 소식으로 오셔서 상한 자를 고치시고 갇힌 자와 정말 어, 할 수 없는 포로들을 자유케 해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죄인들을 구원해 주는 것뿐이 아니라 그 구원하심이 어느 정도의 확실성이 있느냐 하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이게 뭐냐면 애통하는 자예요. 여러분, 애통하는 자는 위로가 있죠. 애통하는 자는 바꿔 말하면 회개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치 아니하고는 예수님 만나면 당연히 우리가 회개되지 않습니까? 예수 같은 의로우신 분이 나 같은 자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데 어찌 눈물이 나지 아니하며 어찌 내 죄를 살피지 아니할 수 있으며 어찌 나 같은 자를 위하여 죽으신 그 예수님의 참사랑을 못 느낄 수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은혜의 해를 맛본 자, 그 슬픈 자를 위로하신 완전한 사랑, 그 사랑 앞에 어때요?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 성소에서 슬퍼하고 정말 주님을 안고 슬퍼하고 주님의 사랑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리는 자에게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으로, 아, 기쁨의 기름으로. 재가 뭐예요? 재는 저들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정말 큰 일을 당했을 때, 큰 슬픔과 애통을 당했을 때에 재를 뿌리면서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러한 슬픔과 고통을 대신해서 무엇으로 주셨냐? 기쁨을 주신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구원자 되신 메시야, 우리에게 보내신 그 의미는 나에게 있어서 이 고통 가운데에 기쁨이 되시는 거예요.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기쁨과 나의 소망은 오직 예수뿐일세. 그러다 보니까 전에는 기쁨 없던 자가 참 기쁨을 찾았어요. 그 다음에 전에는 고통 가운데 허덕이던 자가 이제 위로가 넘쳐나요. 그러면서 참 안식을 얻게 됩니다. 그 다음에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을 옷으로, 슬퍼만 했어요. 넌 뭐가 그렇게 좋냐? 넌 이 세상에 살만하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기쁨을 잃고 있었는데요. 그저 탄식만 나왔는데요. 이제 어떻게 돼요? 구원의 메시아를, 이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하나님의 신, 정말 성자 되신 예수님의 말씀과 그 아름다운 소식을 접한 자에게 어떤 은혜가 있느냐 하면 어, 이제 슬픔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찬송이 되었어요. 그래가지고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느 때든지 어때요? 찬송을 하게 돼요. 오히려 탄식이 변하여 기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슬픔이 변하여 찬송이, 완전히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바로 이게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이게 메시야 구원자가 주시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이 나타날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라. 의의 나무가 뭐예요? 우리는 포도나무 곁에 붙어있는 가지들이에요. 우리를 그렇게 인정해 주셨어요. 예수님 곁에 붙어있기만 하면 우리는 어때요? 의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가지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그 포도나무의 근원 되신 예수의 원줄기에 붙어있으니까 가지로 붙어있기만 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간질간질간질 하다가 그 곁에서 열매를 내는 것입니다. 어떤 열매요? 의의 열매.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 예수만 믿기만 하면, 그 메시아 되신 구원자만 믿기만 하면 의롭다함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하여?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굉장히 깊으신 뜻이 이 이사야 선지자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렇게 오묘하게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대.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대. 그리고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신대. 맞습니다. 구원의 본질이며 진리의 본질이지요. 그런데 더 큰 사실은 이 놀라운 계획을 이 감추어진 비밀 안에, 보화 안에 꼭꼭 싸셔서 하나님은 가장 죄인이며 의 가운데 나갈 수 없는 이 죄 많은 인생들에게 가장 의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몸소 몸을 낮추시고 종의 몸을 입으심으로 이 의의 열매를 내셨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일 무엇입니까? 메시야, 구원자, 왜 우리가 날마다 이름을 찬송해야 합니까? 그분은 신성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낮추고 이 세상에 오셔서 아름다운 소식이 되셨으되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포로된 자와 갇힌 자를 자유케 해주시는 선포이며 또한 죄로부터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 죄로부터 완전한 해방을 허락하시되 그 해방이 어떤 해방이냐? 은혜의 해가 되게 하시고 심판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그 슬픔이 위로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이요. 죄에서 화관으로, 슬픔에서 이제 기쁨으로, 근심에서 찬송으로, 오직 죄에서 의로운 자로 아버지 앞에 의의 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지로서 의의 열매를 맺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기쁨의 근원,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산성, 나의 힘이 되십니다. 그 주님만 바라보고 그 주님 의지함으로 온전히 승리하실 수 있는 주의 종들, 은혜 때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로 얼룩져 있었으나 주님 의로 우리에게 온전히 나오게 해 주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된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참뜻이었습니다. 아버지여, 이 의의 말씀, 아버지여, 이 놀라운 계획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에 그 예정자로 부르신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의 때에 사는 자들인지 기억하며 온전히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되 가장 아름다운 복된 소식 대신 의의 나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